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액상대마를 흡연하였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제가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 액상대마를 흡연하였다면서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사건을 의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답변을 드리고자 예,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예, 우선 들어가기 앞서 액상대마 어떻게 처벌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상대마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대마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액상대마를 흡연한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액상대마를 구매한 경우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해, 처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제 액상대마를 흡연하게, 흡연하게 되었다면 액상대마를 어, 구매해서 흡연하기 때문에 이 죄가 아, 두 개가 잡히는 경우가 아, 많습니다. 즉 흡연한 거, 그 다음에 이제 구매한 거, 이렇게 잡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액상대마와 합성대마를 혼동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합성대마는 대마라는 용어가 들어가 있지만 향정신성 의약품 가목에 해당하므로 액상대마와는 차이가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합성대마를 액상대마로 오해하가, 오해해가지고 흡연하시는 경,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지금 감옥에, 합성대마는 감옥에 해당하기 때문에 처벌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그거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주제인 액상대마를 흡연하였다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상대마를 흡연하였다면 우선은 첫 번째, 액상대마를 흡연하지 않은 경우가 있고, 두 번째, 액상대마를 흡연한 경우가 있겠죠. 그러니까 흡연한 걸로 조사를 받게 되었다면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흡연하지 않은 경우가 있고, 어, 흡연한 경우가 있고, 예, 그렇게 될 겁니다. 왜냐면 어, 지금의 제가 뭐 주제를 액상대마를 흡연하였다면이라고 했지만 액상대마를 흡연한 경우로 이제 조사를 받는 경우를 상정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고, 아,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액상대마를 흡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액상대마 흡연 혐의를 받고 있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실제 액상대마를 흡연했고, 예, 액상대마 흡연 혐의를 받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경우를 지금 나눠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 실제 액상대마를 흡연하지 않은 경우에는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의 진술, 소변 모발 검사 결과, 그 다음에 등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자리에 있었으나, 함께 자리에 있었으나, 예, 액상대마를 흡연한 사실이 없다거나 전자담배인 줄 알았을 뿐 액상대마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는 점 등에 대해서 법률적인 관점에서 합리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의 의견서를 제출하고 당연히 수사기관에서 일관되고 구체적으로 예, 그와 관련해 가지고 진술을 해야 혐의를 벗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액상대마를 흡연한 경우에는 혐의 부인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보통은 이제 수사기관에서 부르는 경우, 어, 그리고 실제 액상대마를 흡연했다면, 어, 객관적인 자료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공범자의 진술이나 계좌이체 내역이나 뭐 그 외에도 뭐 소변 모발 검사에서 뭐 나오는 경우나 뭐 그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섣불리 혐의를 부인하기보다는 혐의를 인정하고, 예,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는 한편 뭐 반성문, 탄원서, 정신과 진료 내역서, 마약대체 운동본부 상담 내역서 등 각종 양형 자료를 바탕으로 반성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하였다는 점, 그 다음에 다시는 재범을 저지르지 않겠다는 점, 에, 등에 대해서 법률적인 관점에서 합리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의 의견서를 제시하고 당연히 수사기관에서 어, 이렇게 진술을 해야지 뭐 기소유예 등 에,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 제가 진행했던 사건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향정 사건이었고 혐의 없음 증거불충분, 요거는 대마 예, 교육이수 조건부 기소유예 받았던 사건이고, 예, 요것도 대마 예, 기소유예, 요것도 대마 교육이수 조건부 기소유예, 요것도 대마 교육이수 조건부 기소유예, 이것도 대마 교육이수 조건부 기소유예 이렇게 받았던 사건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를 좀 정리를 하자면 마약을 쉽게 구할 수 있게 됨에 따라 마약 사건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마약 사건이 급증하자 마약을 근절하기 위해서 법원은 엄중한 실형을, 수사기관은 구속수사를 하고 있어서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실제 이렇게 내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대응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약 사건은 아무리 가벼운 사안이라고 하더라도 초기부터 제대로 대응해야지, 그리고 혐의를 인정하는 사건이라도 초기부터 제대로 대응해야 되지 대응해야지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으니 에, 뭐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는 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무래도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고, 어, 마약 사건이 문제가 되면 변호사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고, 특히나 액상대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액상대마 관련해 가지고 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고, 또 액상대마 같은 경우는 좀 요즘 수사기관에서도 많이 이목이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엄중하게 처벌될 수 있어서 액상대마 흡연한 경우 이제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고, 변호사님 도움을 받으실 때에는 우선 첫 번째 대한변협의 형사전문 변호사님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두 번째 마약 사건을 많이 다뤄보고 그 마약 사건에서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는 변호사님이신지, 이 두 가지 요건 확인하셔서 두 가지 요건 충족하시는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무래도 사건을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